세계를 놀라게 한 한 편의 대서사시, 그 진실을 믿으시겠어요? 전지적 시점에서 보았을 때 인생은 예술과 역사, 그리고 뜨거운 열정이 어우러진 화려한 무대와도 같아요. 한 나라의 정밀한 기술과 차가운 질서, 그리고 다른 한 나라의 따스한 인간미와 풍부한 전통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어요. 독일과 비교되는 한국의 모습이 펼쳐지고 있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과연 어떤 진실을 품고 있을까요? 오늘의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생이 함께 나누어야 할 여정이라고 믿어왔으며 에제키엘 모레티 에지킬 모레티라는 이름은 특별한 이야기가 시작되는 단서에 불과해요. 이탈리아에서 태어나 예술, 역사, 따뜻한 마음을 자연스럽게 배우며 자라온 저는 어릴 적부터 세상의 아름다움을 탐험하고 기록하는 것을 즐겼어요. 어느새 제 열정은 여행 블로거로서 전 세계 구석구석을 모험하게 만든 원동력이 되었답니다. 얼마 전 가장 가까운 친구들과 함께 독일을 다녀왔어요. 독일은 첨단 기술, 뛰어난 공학, 엄격한 질서로 유명해 모든 것이 정밀하게 이루어지는 나라였어요. 기차는 시계처럼 정확하게 운행되고 거리와 건물은 깔끔하게 관리되었으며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나 눈부신 효율성과 성과 뒤에는 인간미가 부족해 보이는 차가움이 느껴졌어요. 저는 그런 모습 속에서 여행의 진정한 의미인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교감을 그리워했어요. 함께한 친구들은 늘 가족과도 같은 존재였어요. 창의적인 영화 감독 비앙카는 순간의 감정을 강렬하게 포착했고 재능 있는 사진작가 마테오는 세상의 모든 디테일에서 아름다움을 찾아냈으며 혁신적인 요리사 조르지아는 현지 음식의 맛으로 여행에 생명을 불어넣었어요. 우리 모두는 방문하는 모든 나라의 영혼을 발견하자는 꿈을 공유하며 사람들 사이의 정과 진솔한 순간들을 찾기 위해 노력했어요. 독일에서의 시간 후 조용한 카페에서 다음 모험을 이야기하던 중 누군가가 한국 이야기를 꺼냈어요. 친구들과 들은 한국에 관한 이야기들은 현대와 고대 전통이 만나는 독특한 매력, 풍부한 역사와 생기 넘치는 시장, 그리고 따뜻한 시민들의 정에 대해 전해주었어요. 독일의 차가운 완벽함과는 달리 한국은 현대 기술과 깊은 전통이 어우러진 나라로 느껴졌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슴 한켠에 불꽃이 튀었어요. 형형색색의 간판이 빛나는 분주한 거리를 상상했고 사람들이 즐겁게 담소를 나누며 맛있는 음식 냄새가 퍼지는 모습을 그렸어요. 어릴 적 할머니가 들려주신 먼 나라의 마법 같은 이야기가 떠올라 옛것과 새것이 조화를 이루는 한국은 그리웠던 따스함을 찾기에 완벽한 곳처럼 느껴졌어요.
이번 모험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를 찾기 위한 부름 같았어요. 한국의 맥박을 느끼고 건물 속에 숨겨진 역사를 탐험하며 일상 속의 음악과 사람들이 전하는 정을 직접 경험하고 싶었어요. 바쁘고 냉정해 보이는 세상 속에서 이렇게 친절하고 열린 마음을 가진 이유를 알고 싶었고 한국에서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새로운 세계로의 발걸음이 될 것이라 믿었어요. 짐을 싸며 독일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던 저는 자부심과 그리움을 동시에 느꼈어요. 독일은 정밀함과 질서의 세계를 보여주었지만 한국은 마음과 영혼이 깃든 세상을 선사해줄 것이라는 기대감에 가득 찼어요. 익숙한 것을 뒤로하고 미지의 세계로 발을 내디딜 준비가 되어 있었답니다. 비행기가 독일 상공을 날며 지난 모험의 기억들이 밀려왔어요. 반짝이는 도시 불빛 속에서 베를린의 시간이 떠올랐고 그곳에서는 거리와 건물, 기념비 하나하나가 인간의 업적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미래지향적인 박물관을 방문하고 수세기 동안 이어져온 발전과 혁신을 기념하는 웅장한 기념비들을 걸으며 베를린은 마치 살아있는 박물관처럼 느껴졌어요. 모퉁이마다 오랜 역사와 헌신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죠. 베를린 한복판에서 고속기차들이 빠르게 지나가는 모습을 보며 감탄했어요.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은 미래의 상징처럼 다가왔지만 체계적이고 깔끔하게 관리된 공공장소 속에서 느껴지는 정교함 뒤에는 다소 차가운 기운도 함께 느껴졌어요. 완벽한 효율성 때문에 인간미가 약간 희석된 듯한 느낌이었어요. 어느 분주한 오후 북적이는 기차역에서 모든 사람이 진지한 표정으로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지만 동시에 기계적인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마치 모두가 거대한 기계의 작은 톱니나 바퀴처럼 보였고 웃음이나 따뜻한 미소는 찾아보기 어려웠어요. 비앙카는 한 조용한 카페에서 바리스타가 깔끔한 앞치마와 완벽한 커피잔을 들고 로봇처럼 음료를 서빙하는 모습을 회상하며 그 속에서 감정이 담긴 따스한 미소를 그리워했다고 말했어요. 마테오가 찍은 사진들은 빛나는 건축물의 유리 외관, 매끄러운 다리, 그리고 치밀하게 계획된 도시의 구조를 담았지만 그 속에는 사람들의 따뜻함이나 개개인의 이야기는 부족해 보였어요. 기차역 창가에 앉아 사람들이 바쁘게 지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기술과 질서만으로는 진정한 따스함을 채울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독일은 기술과 질서의 위대함을 보여주지만 과연 진심이 깃든 나라는 어디일까요? 라는 의문을 친구들과 나누며 각자의 성찰에 잠겼어요. 다음 여행을 준비하며 부족했던 따스함을 찾겠다는 열망이 우리 마음에 불을 지폈어요. 독일의 놀라운 효율성에도 불구하고 진심 어린 인간적 교감이 그리웠기에 그 갈망은 다음 모험의 불꽃이 되었어요. 기쁨과 약간의 슬픔이 교차한 마음으로 우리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이번 한국 여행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라 균형과 깊은 의미를 찾기 위한 여정임을 확신했어요.
한국이 현대기술과 오랜 전통, 그리고 따뜻한 문화를 어떻게 조화시키는지 직접 보고 배우고 싶었고, 분주한 거리 속에도 웃음과 친근한 얼굴들이 있는 곳에서 잃어버렸던 따스함을 다시 찾으리라 믿었어요. 서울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 부드러운 바람과 환한 미소가 반겼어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직원들이 안녕하셨어요 라며 따뜻하게 인사해 주어 독일에서 느꼈던 차가운 형식적 분위기와는 전혀 다른 한국만의 환대를 경험했어요. 공항 곳곳에 걸린 안내판과 항상 도움을 주려는 직원들의 모습에서 마음 깊은 곳에 안도와 설렘이 자리 잡았어요. 첫 한국 여행은 지하철에서 시작되었어요. 명확한 안내와 알록달록한 표지판 덕분에 길 찾기가 매우 쉬웠고 붐비는 기차 안에서도 서로 친구처럼 다정한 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한 승객과의 짧은 담소를 통해 현지 풍습을 배우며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감을 경험할 수 있었답니다. 그날 늦은 시간 현지 식당에서 첫 한국의 맛을 체험했어요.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매콤한 김치찌개와 지글지글 구워지는 불고기의 따뜻한 향이 코끝을 스치며 조르지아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한 접시 한 접시는 새로운 맛의 모험을 약속하는 듯했고 직원들은 정중하면서도 친절하게 메뉴와 전통 레시피에 담긴 이야기를 들려주어 한국의 깊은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었어요. 해가 저물며 도시 전체가 따스한 빛으로 물들기 시작할 무렵 우리 그룹은 근처 공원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공원에서는 가족과 친구들이 모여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한쪽에서는 전통 음악을 연주하는 작은 밴드의 소리가 들렸어요. 공원 중앙에서 우연히 마주한 현대적인 비트와 전통 악기가 어우러진 공연은 옛것과 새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클라이맥스와도 같았어요. 그 순간 한국이 우리가 찾던 따스한 마음의 장소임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음악의 리듬이 심장을 두드리듯 울려 퍼졌고 낯선 이들과 함께 웃고 담소를 나누며 기쁨을 만끽했어요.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한데 모여 그 순간의 기쁨을 공유하는 모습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어요. 단순한 미소나 정중한 말 이상의 소속감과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된 느낌이 제 안에 깊게 자리 잡았어요. 며칠 동안 한국의 수많은 보물을 탐험했어요. 방문하는 곳마다 풍부한 역사와 살아있는 전통이 제 눈을 뜨게 했고 첫 방문지 중 하나인 경복궁은 한국의 오랜 역사를 상징하는 웅장한 건물로서 궁궐터를 걸으며 돌 하나하나에서 과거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전통 기와의 붉은색과 파란색이 눈에 선명하게 들어왔고 마치 다른 세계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답니다. 경복궁에서 비앙카는 웅장한 건물과 고요한 안뜰의 세부 사항을 영상에 담느라 분주했고 항상 카메라를 든 마테오는 정원의 꽃, 연못, 청명한 하늘을 배경으로 멋진 사진을 찍으며 한 걸음 한 걸음이 과거로의 여행처럼 느껴졌어요. 그로 인해 한국의 옛 영혼과 깊게 연결되는 기분을 맛보게 되었답니다.
이어 북촌 한옥마을로 향했어요. 이곳은 전통 가옥과 현대적인 카페, 상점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어 좁은 골목마다 각기 다른 이야기가 숨쉬었어요. 현지 장인들이 대대로 이어온 기술을 정성껏 실천하는 모습을 보며 한 할아버지께서 나무 인형을 정성스럽게 조각하는 장면은 오랜 가족의 전통 속으로 들어온 듯한 따스함을 전해 주었고, 할아버지는 간단하면서도 진솔하게 자신의 예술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조르지아와는 전통시장을 방문했어요. 시장은 다채로운 색채와 신선한 농산물, 수공예품, 전통 음식이 가득해 활기차게 흘렀고, 조르지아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수영씨가 운영하는 작은 노점에서 갓 만든 김치를 맛보라는 권유를 받았어요. 수영씨는 따뜻하게 맞아주며 김치의 맛과 함께 한국 음식의 역사를 담은 이야기를 들려주어 모든 맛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라는 말씀 속에서 음식 한 접시 한 접시가 한국의 영혼 그 자체임을 깨달았어요. 하루의 긴 여정을 마친 후 분주한 도시 한복판에서 조용한 저녁을 보내기 위해 전통 다실에 모였어요. 낮은 나무 탁자에 앉아 부드러운 음악을 들으면서 고대 악기와 현대 소리가 어우러진 선율은 조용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 순간 한국과 깊게 연결되어 있음을 느꼈어요. 다실 안을 둘러보니 다정한 얼굴들과 부드러운 담소, 찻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마치 오랜 비밀을 속삭이는 듯했고 찻잔마다 수백 년의 지혜와 사랑이 깃든 듯했어요. 이 경험은 한국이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제 삶의 일부가 되었다는 확신을 주었어요. 그날 밤 별빛 아래에서 친구들과 함께 앉아 한국이 주는 온정과 따스함을 곱씹으며 한국은 단순한 목적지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가 살아 숨쉬는 공동체임을, 진정한 아름다움은 사람들의 미소와 깊은 존중 속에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러던 어느 비 내리는 저녁, 서울의 네온 불빛들이 젖은 거리를 바다처럼 빛내는 가운데 활기찬 야시장을 막 빠져나왔어요. 그곳에서는 맛있는 길거리 음식과 웃음소리가 가득했어요. 함께 걷던 중 마테오가 갑자기 멈춰 서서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당황한 표정을 지었고 자신의 카메라 가방이 없어진 사실을 알렸어요. 그 가방은 단순한 소지품이 아니라 여행 내내 찍은 소중한 사진들이 담긴 것이었기에 빗속과 흐릿해진 네온 불빛 속에서 마테오의 두려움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순간 완벽했던 저녁은 잃어버림으로 인해 어둡게 변했어요. 지체 없이 마테오와 친구들은 잃어버린 가방을 찾기 위해 거리 곳곳에서 상점 주인들과 행인들에게 문의하며 수소문했어요. 분주한 거리 속에서 쉽게 도움을 받기 어려웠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빗방울 소리와 도시의 웅성거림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이 희망과 걱정이 뒤섞인 발걸음이었어요.
가장 힘들 때 반짝이는 눈동자와 명랑한 목소리를 지닌 현지 아이들이 다가와 가방을 꼭 찾아드릴게요 라며 진심 어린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고 그 작은 말 한마디가 우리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어요. 곧이어 근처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민지 씨가 도움을 주겠다고 나서며 안내 방송을 통해 잃어버린 가방 소식을 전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인근 분실물 센터로부터 가방이 안전하게 보관 중이라는 연락을 받았어요. 마테오의 두려움은 곧 감사의 미소로 바뀌었고 우리는 우산을 쓰고 천천히 호텔로 돌아갔어요. 이 과정에서 잃어버린 가방 사건은 단순한 스트레스의 순간이 아니라 진정한 환대와 공동체 의식을 확인하는 시험이었음을 깨달았어요. 그날 밤 블로그에 한국에서는 비와 혼란 속에서도 진심 어린 친절이 지배해요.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곳은 없었어요. 라는 글을 남기며 빗방울과 네온 불빛, 분주한 거리의 모습이 인간애로 가득 찬 순간의 배경이 되었음을 기록했어요. 그 비오는 밤은 단순한 풍경이나 새로운 기술을 넘어 진정한 마음의 따스함과 작은 배려가 우리를 다시 희망과 기쁨으로 이끌어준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여행이 끝날 무렵 우리의 마음은 이전과는 달리 따뜻하고 풍부해졌음을 느꼈어요. 처음 도착했을 때 의심과 걱정이 많았지만 독일의 차가운 효율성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현대의 발전과 따뜻하고 너그러운 마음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확신했어요. 결국 한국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잊을 수 없는 보물 같은 추억과 새로운 시각, 희망, 친절, 그리고 변치 않는 사랑을 선사해 주었어요. 서울의 마지막 날들에는 친구들과 함께 생기 넘치는 동네들을 찾아다니며 화려한 불빛과 분주한 상점, 웃음소리와 담소가 넘치는 명동의 거리를 걸었고 에너지와 생명력으로 가득 찬 한국의 모습을 다시 한번 체험했어요. 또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인사동을 방문하여 좁은 골목마다 자리한 작은 갤러리, 다실, 전통 공예품 상점 속에서 수많은 이야기와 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 중 하나는 현지 문화축제에 참여했던 순간이었어요. 축제 현장에서 전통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보였고 한복의 화려한 무늬와 밝은 색감이 너무 아름다워 저도 한복을 입어보았어요. 그 순간 살아있는 역사의 한 부분이 된 듯한 기분이 들었고 현지 밴드가 연주하는 즐거운 음악과 우아하게 움직이는 무용수들, 그리고 친근한 담소가 희망과 설렘으로 우리를 채워주었어요. 비앙카는 그 순간들을 짧은 영상에 담기 위해 열심히 촬영했고 마테오는 일상의 소중한 장면들, 한 아이를 다정하게 도와주는 가게 주인, 붐비는 거리에서 가족이 함께 식사하는 모습, 그리고 이웃들이 밤마다 모여 담소를 나누는 장면을 카메라에 담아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생생히 보여주었어요. 조르지아는 두 문화의 융합에서 영감을 받아 이탈리아와 한국의 맛을 조화시킨 새로운 요리를 꿈꾸기 시작했으며 그녀의 실험을 통해 문화가 사소한 디테일 하나하나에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도시 곳곳을 거니며 현지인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그들의 삶을 배워나갔어요.
한 할아버지께서는 자신의 어린 시절과 동네의 변화를 이야기해 주셨고 청소년들은 좋아하는 길거리 음식을 소개하며 웃음을 선사해 주었어요. 몇 마디의 한국어를 배우며 현지인들과 더욱 깊게 소통할 수 있었고 모든 대화와 미소 함께 나눈 순간들이 우리 사이의 다리가 되어 주었어요. 마지막 블로그 글에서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독일의 효율적이지만 차가운 모습과 비교했어요. 이제는 한국이 현대의 발전과 따뜻한 마음이 어우러진 보물 같은 곳임을 깨달았어요. 사람들의 미소와 문화에 대한 깊은 존중 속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라고 적으며 제 진심을 고스란히 표현했어요. 여행이 끝날 무렵 모든 경험에 깊은 감사와 감동을 느꼈어요. 이번 여행은 단순한 휴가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소중한 여정이었어요. 진정한 힘은 발전과 친절이 어우러질 때 나온다는 사실과 한 나라의 마음은 그곳 사람들의 작은 배려와 사랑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안고 이탈리아로 돌아갔으며 언젠가 다시 한국을 방문하리라는 다짐을 하게 되었어요. 전반적으로 비행기가 독일 상공을 날 때마다 베를린의 반짝이는 불빛은 지난 모험의 추억을 불러일으켰고 베를린의 거리, 건물, 기념비 하나하나가 인간의 위대한 업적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미래지향적인 박물관과 웅장한 기념비들을 걸으며 그 도시는 마치 살아있는 박물관처럼 모든 구석에서 역사와 헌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베를린 한복판에서 고속기차들이 지나가는 모습은 미래를 상징하는 세련된 디자인에 감탄하게 만들었고 체계적으로 관리된 공공장소는 이전에 느껴보지 못한 세심한 정성을 전해 주었지만 그 안에서 때때로 느껴지는 차가움은 인간적인 따스함이 다소 부족한 듯한 느낌을 주었어요. 또한 북적이는 기차역에서 급하게 목적지로 향하는 사람들의 진지한 얼굴과 질서 정연한 움직임은 인상적이었지만 동시에 기계적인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비앙카가 회상한 카페의 바리스타처럼 차분하면서도 감정이 묻어나지 않는 표정은 따스한 미소를 그리워하게 만들었어요. 마테오의 사진 속 세련된 건축물과 도시의 구조는 기술적 완벽함을 보여주었지만 그 속에서 인간적인 정과 따스함은 아쉬웠어요. 독일과 달리 한국에서는 진심 어린 인간적 교감과 따스한 환대가 곳곳에서 느껴졌어요. 이번 여행을 통해 한국은 단순한 기술과 질서의 나라가 아니라 온정과 문화, 그리고 사람들의 정이 어우러진 보물 같은 나라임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오늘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